마지막 때의 성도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피차의 몇 가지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 마태복음은 이십팔 장까지인데 별명이 왕복음의 왕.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Jesus Christ가 아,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당신 자신이 이 땅에 이제 육신의 몸을 입고 인류의 메시아, salvation, 구원자로 오셨음을 어, 이 저자인 마태, 이 사람은 로마 정부를 대신해서 세금을 걷어들이는 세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왕의 왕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을, 그 사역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나를 위해서 죄와 사망 가운데서 건져주시기 위해서 오신 구속을 믿는 자는 구원받는다 하는 것을 어, 말씀하기 위해서 마태가 이 마태복음을 기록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에 우리가 오늘 이십오 장이지만 이십팔 장 가운데서 오늘 일 장 일 절 말씀을 우리 성도님 화면에 보시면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 마태가 왜 아브라함을 썼느냐 하면 계속 띄워주시고, 창세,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의 중앙의 실과를 놔두고 아담아, 하와야, 예 하나님, 너 동산 중앙에 있는 그 실과를 먹는 날에는 죽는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사탄이 뱀에게 들어가서 뱀이 아담과 하와를 꼬셔서 하와가 그 실과를 먹고, 그 다음에 우리 남자들은 지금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같이 있어야 돼. 여자의 꾀임에 빠져서 그 실과를 홀까닥 먹어가지고 그냥 이 고생을 하는 거야 지금. 그래서 하나님과 에덴 동산에서 without, 함께 영원토록 죽지 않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원죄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는 누구든지 한번 태어나면 안 죽을 수 없는 그 죄로 원죄로 말미암아 다 죽는 시기는 다르지만 다 죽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기와 함께 하기를 원하는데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한 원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 하와가 계속해서 자범죄, 자범죄를 스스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떠나서 불순종으로 이렇게 살면서 번성할 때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자기 생각대로 소견대로 행하기를 원하고 죄를 짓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노아야, 예 하나님, 너 이 세상을 내가 물로 홍수로 심판할 거야. 방주를 만들어. 그래서 노아의 여덟 식구는 방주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시대 사람들을 심판한 노아의 여덟 식구가 방주에서 나와가지고 번성하고 한 민족이 돼서 크게 됐어요. 그런데 이들이 어디에 모여 살게 되냐면 시날 평지에 모여 살게 된 거예요. 창세기서 육 장에 홍수로 심판하게 되고 창세기서 십일 장에 바벨탑 사건이 나오는 거예요. 그 시날 평지에 온 사람이 한 언어를 사용하고 한 민족이 되니까 교만이 생겨가지고, 야, 바벨탑을 쌓자. 이 바벨탑을 하늘 끝까지 쌓고 우리가 우리의 이름을 내자. 하나님을 안 섬기고 자기들 멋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거예요. 야, 내가 사람을 창조하고 나와 함께 영원히 같이 살도록 해야 되는데 원죄까지는 그렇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자범죄를 지으면서 범죄하고 바벨탑 사건 오니까 이래서는 안 되겠다. 영원히 사는 방법, 비결, 그거를 하나 세워야 되겠다. 일 장 비춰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벨탑 사건 십일 장 이후에 십이 장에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서 믿음의 조상으로 샘플을 세우셨어요. 그래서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salvation을 이루기 위해서 완전하고 아주 흠이 없는 완전한 하나님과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에 완전하게 같이 나와 함께하기 위해서 믿음의 샘플을 아브라함을 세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거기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마태는 쐐기를 받고 말씀하는 거예요. 뭐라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은 이 마태복음이 만왕의 왕으로 인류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구속의 사건을 완성하시고 다시 하나님 나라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온 인류를 다스리시고 통치할 만왕의 왕으로 우리의 salvation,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세이비어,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것을 마태가 일 절에 말하는 아브라함 왕으로 오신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건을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가지지 않은 자는 구원받을 수 없다 하는 것을 마태가 말씀하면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왕으로 오신 다윗이 왕이잖아요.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렇게 말씀한 겁니다. 이렇게 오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 하는데 십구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그러니까 예수 마태복음 이십팔 장까지 내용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시고 그가 메시아로서의 사역과 그 다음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한 사건까지 기록한 말씀이 마태복음의 이십팔 장까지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사역을 잘 감당하면서 십구 장부터 마지막까지는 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한 주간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위해서 들어가시는 그 전후의 사건의 내용이 바로 오늘 이십오 장까지 포함해서 기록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렇게 보니까 오늘 이십사 장, 오늘 이십오 장, 특별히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삼 일 전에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예언적으로 계시해 주신 말씀이에요.
아포칼립시스, 아포칼립시스 계시. 예언적으로 계시해 주신 말씀 뭐에 대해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종말의 때에 어떠한 현상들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했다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종말의 때에, 마지막 때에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한 내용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종말의 때에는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겠다고 이십사 장의 말씀은 성전이 파괴되고, 그래서 성전이 직접 파괴됐어요. 로마 장군 에이디 칠십 년경에 로마 장군 디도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파괴됐어요. 뿐만 아니라 마지막 때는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지진과 핍박과 거짓 선지자와 적그리스도의 활동과 사랑이 식어지고 온 천하에 이제 마지막 때 복음이 전파될 때 끝이 오는데, 성도의 타락과 자연의 변화와 예수 그리스도의 갑자기 앞으로 재림하시면서 영생과 영벌이 있게 될 것이라 하는 것을 이십사 장에 종말의 때에 어떤 징조들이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은요 마지막 시대예요. 성경에, 성경은 성경으로 첫째는 바벨론 시대가 끝났어요. 바벨론 일 세대가 끝나고 바벨론이 메데파사에게 망해버렸어요. 메데파사가 지난 다음에 헬라 시대가 펼쳐지는 거예요. 헬라 시대 다음에 로마 시대가 끝난 거예요. 로마 시대가 지금까지 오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 시대를 지나서 지금 오는 거예요. 이제는 성경에 이게 마지막 시대는 거예요. 이런 마지막 시대에 오늘 무더운 여름 날씨에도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그 모습을 볼 때에 부족하고 연약한 영이 기쁘고 행복한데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해 하실까. 무더운 여름 날씨에 Next Generation, 다음 세대를 위해서 Summer Bible Camp를 시작했고, 오늘 지금까지 삼십 명의 교사들이 땀 흘리고 저 위에서 지금 같이 나름대로 성경학교를 지금 저 이, 삼 층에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모든 식사로 봉사하고, 어저께는 바베큐를 하고 수영장을 하고, 청소년들, 교, 성도님들이 스태프들이 삼, 사십 명에서, 이야, 하나님이 정말 우리 본이되는 교회는 본이되는교회 성도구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십오 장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삼 일 전에, 수난 삼 일 전에 감람산에서 종말의 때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세 가지로 말씀했어요. 첫째로 일 절에서 십삼 절에는 열 처녀의 비유가 나옵니다. 두 번째 비유가 뭡니까? 십사 절에서 오늘 본문 말씀 삼 절까지 달란트의 비유가 나옵니다. 세 번째 삼십일 절부터 사십 절, 사십육 절 마지막 절까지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옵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에 첫째로 열 처녀의 비유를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거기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이 뭡니까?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마지막 때에는 깨어있지 못하고 죽어있는 물고기가 세상 물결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는 시대예요. 그러나 살아있는 물고기는 흘러내려가는 그 물에 떠내려가지 않고 자기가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팍 거슬러 올라가는 거예요. 그게 깨어있는 자예요. 그래서 이십오 장 거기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화면에 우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냐. 열 처녀의 비유는 깨어있으라. 여러분, 마지막 때는 영적으로 깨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죽어서 떠내려갈 자가 아니야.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깨어있는 성도가 오신 줄로 믿습니다. 왜? 무더운 여름날에 집에서 에어컨 안 틀어놓고 여기 오셨잖아. 증명했잖아. 어? 깨어. 마지막 때는 깨어있지 않아. 우리 주님은 한 가지 약속이 안 이루어졌는데 뭐가 안 이루어진지 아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근데 우리가 아침이 새벽이 있고 낮이 안 오는 것처럼 낮이 오고 저녁이 안 온다고 해도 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 죽었다 그래서 죽은 게 아니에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히 그 계시해 준 아포칼립시스, 분명히 때가 되면 도적같이 돌발같이 아무도 모르게, 그래서 깨어있으라 그 말이에요. 두 번째 달란트 비유입니다. 이 달란트 비유는 열심히 해서 봉사해서 일을 남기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잘 들으세요. 이 결론 핵심이에요. 달란트 비유는 어떠한 자세로 행할 것인가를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책망을 받았습니다. 이십육 절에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또 이십칠 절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삼십 절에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두 달란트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을 받았어요. 왜요? Become God. 그것은 이 종이 다섯 달란트와 받은 자와 두 달란트보다 이득을, 일을 많이 남기지 못해서 책망받은 것이 아니에요. 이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왜 책망받았느냐? 주인을 오해하고 잘못 알고 의심하였기 때문에 책망받은 거예요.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다고 말씀했습니다. 이십오 절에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은 아주 나쁜 사람, 아주 완고한 사람, 굳은 사람, 그런 사람으로 오해했습니다. 아주 이 주인을 거친 사람으로, 아주 엄한 사람, 즉 이 종은 주인은 자기는 손가락 하나도 일하지 않고 노동도 하지 않고 돈을 버는 완전한 수전노로, 그런 같은 사람으로 오해하였던 것입니다.
주인의 선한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주인을 자신의 질투심과 이기적인 본성으로 판단하였던 것입니다. 이 종은 주인을 오해하고 의심했어요. 이 주인을 씨도 뿌리지 않고 거두려 하는 자로 오해를 하고 타작도 하지 않고 알곡을 거두려 하는 자라고 오해를 했습니다. 의심을 했습니다. 매우 인색하고 일을 하지 않으면서도 다른 사람의 노동력을 그 재산을 착취하려는 파렴치한 사람으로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그 주인을 완고한 자로 오해하였던 것입니다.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땅 속에 한 달란트를 묻어둔 거예요. 왜 주인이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말했느냐? 이 종이 책망받은 것은 주인을 오해하고 완악하고 수돈노 같은 자고 주인은 아무것도 안 하면서 남의 노동력을 착취하는 자로, 인색한 자로, 파렴치한 자로 오해하였던 것입니다. 즉 주인이 인색하고 엄격하고 그런 거로 자기가 장사하다가 실패해서 그 책임이 자신에게 물려지게 될 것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그 한종의 주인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런 거로 달란트 비유는 장사를 많이 해서 일을 많이 남기는 것, 그 말씀이 아니고 깨어 있으라는, 깨어 있으라는 것이 뭐냐? 그것이 바로 달란트 비유예요. 아멘. 그러니까 설교를 잘 들어야 돼요. 깨어 있으라 그러는데 그럼 깨어 있으라는 것이 뭐냐? 그게 달란트 비유야. 어떤 자세로, 어떤 자세로 행해야 될 것인가 말씀하는 것이 열심히 장사해서 일을 남기라는 것이 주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열심히 일하라 하는 말씀이 아니고 재정을 투자하라는 말씀이 아니고 이 주인의 마음을 알고 이 주인이 나를 위해서 어떻게 행했고, 여러분 한 달란트는요 이십 년치 봉급에 하나도 안 쓴 돈. 얼마? 이십 년치. 한 푼도 안 쓴 모아놓은 돈이에요.
그런 고로 우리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을 섬기며 나갈 때 성령의 마음, 은혜의 마음을 가지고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은혜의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한마디로 뭘 말씀을 합니까? 율법으로 살지 말고 복음으로 살아라 하는 말씀이에요. 복음으로 살래니까 복음으로 살아! 율법으로 살지 마라. 하나님의 성령의 마음, 은혜의 마음을 가지고 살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는 마지막 때에 알고 행해야 할 것입니다. 애꿎은 우리만 열심히 봉사하고 충성하고 헌금 드리고 물질 드리고 시간 드리고 요런 주님으로 알면 안 되는 거예요. 저는요, 우리 성도님들이 나와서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거 좋아요. 식당, 식당 봉사 좋아요. 주일학교 교사 찬양 다 좋아요. 그러나 뭐가 더 좋은 줄 압니까? 하나님을 만나니까. 하나님을 만나니까 좋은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으니까 좋은 거예요. 뭐 필요? 하나님을 만나니까 모든 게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니까 좋은 거예요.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찬양을 통해서 만나고 봉사를 통해서 만나고 기도를 통해서 만날 수 있으니까 좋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우리는 현실에서 무엇을 그리고 어떠한 자세로 행할 것인가를 달란트 비유는 말씀하는 것입니다. 많이 남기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일 절부터 사십 양과 염소의 비유는 무엇입니까? 양과 염소의 비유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결론이에요. 여러분, 책에도 스토리가 있습니다. 흐름이 있습니다. 영화에도 스토리가 있고 흐름이 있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깨어있으라. 달란트 어떤 자세로 행할 것인가?
양과 염소는 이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다시 말하면 결산이에요. 정산이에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주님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결산할 것인가? 뭘로 정산할 것인가? 이 작은 자에게 문자적으로 하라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희생한 그 사랑을 가지고 모든 사람에게 행하는 그것으로 결산하겠다는 거예요. 그것으로 정산하겠다는 거예요. 아멘. 내가 추웠을 때, 벗었을 때, 먹을 것이 없을 때 내가 언제 주님을 공경했으면 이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가 이 작은 자에게 해라는 말씀이 이 본문 양과 염소의 비유가 아니고 그런 주님의 어떤 자세로 행하는 사랑을 가지고 행한 그 모든 그것으로 양으로 발견될 것이다. 그게 정산이에요. 결산이야. 우리는 주님 현할 때 정산 받을 거예요. 우리 성도님은 양으로 발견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시시한 게 아니에요. 어디서 엉터리 같은 설교 듣고 들은 풍을로 뭐 보수적으로 자기들 뭔 보수야? 보수는 바이블이 보수지. 이제 결론에 말씀을 드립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에 이렇게 나오셔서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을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애쓰는데 어떤 말씀을 증거할까? 괜히 마태복음 이십오 장 딱 피면, 아, 딸랑도 피면, 아, 열심히 하라는구나. 뭘 열심히 해, 열심히는. 거짓된 설교 듣고 아멘하고 헌금 바치지 말고, 우리 본이되는 교회는 바른 믿음과 바른 신앙과 바른 말씀 안에서 바르게 영광 드리고 바르게 열매 맺는 우리 본이되는 교회가 이 세상의 하나의 교회 중에 하나가 아니고 하나님이 진정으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런 진정한 교회가 본이되는 교회 우리 성도님들인데, 그 교회가 우리 본이되는 교회, 그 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염소되기는 다 틀린 사람이야. 이게 빨리 와야 돼. 응? 빨리 와야 돼. 염소되기는 다 틀린 사람만 여기 앉아있어. 양만 되는 사람은 여기 다 계세요. 아멘. 나도 아멘해. 나도 아멘 해야지. 내가 양으로 해야 돼. 나 아멘 해. 나도 복을 받지. 우리 성도는 복 받으면 나는 굉장히 기분 나빠. 음. 우리는 주님 말씀은 언젠가는 분명히 재림하시고 종말이 분명히 있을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의 일을 할 때 주님과 상관없는 내 생각 내 뜻대로 해서는 안 돼요. 주님을 인색한 자로 여겨서는 안 돼요. 애꿎은 나만 왜 이렇게 시간을 들고 물질을 들고 이렇게 나와야 돼? 주님은 공짜로 받아먹었죠. 받아먹어. 인색하고 그런 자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소명과 능력을 살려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실천하는 신실하면서도 적극적인 자세로 살 때에 주님 재림 때 양으로 발견될 것입니다.